총선은 어떻게 내다보고 어떻게 변화가 되고 이런 것들을 새치어로 짓거리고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<laughs> 사실 개판이거든요. <laughs> 진짜 아유 정말.
선생님, 먼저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?
네, 그럼요.
다음 달에 이제 총선이 있어요. 총선 이후에 삶이 어떻게 바뀔까? 좀 어떻게 보시나요?
어, 일단은 내 코가 석자라 그러잖아요, 흔히들. 아, 내가 일단 어, 우리가 사람들이 살아갈 때 자신의 위주로 자신을 중심으로 놓고 생각하는 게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래요. 하루 종일 모든 것들을 자신의 포커스에 맞추고 아닌 듯해도 자기를 중심에다 두고 모든 것들을 내가 제일 중요한 것처럼 연결지어서 살아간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나를 먼저 생각해 보면 멀리 갈 것도 없이 멀리 가지 않아도 될 만큼, 아, 내가 산에 올리는 제물 하나를 살 때도, 내가 먹고 싶어서 과일 한 조각을 사려고 할 때도, 아, 내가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서 조금 메이커 있는 아이스크림 하나라도 사 먹고 싶어도 만 원짜리 한 장 들고 가도 오만 원짜리 한 장 들고 가도 써볼 것도 없이 그렇게 힘들거든요. 아, 또 그리고 예전보다도 더 저는 만 원짜리 한 장 벌기가 참 다른 사람들보다도 유난히도 더 힘든 것 같다고 생각을 하면서 살 때가 많은데, 달라고 하는 것도 잘 못하고 뭐 하라고 하는 것도 잘 못하니까요. 그러니까 주어진 대로 우러나는 대로 어, 내 것이 되려면 순리대로 온다고 생각하는 제 삶에는 지금의 여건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아, 내가 이렇게 어렵다는 건 저 사람들은 더 많이 어렵다는 걸 거다. 그리고 그 어려운 와중에도 내게 어, 사과 하나라도 배 하나라도 어, 재물을 올릴 수 있도록 초 한 자루라도 킬 수 있도록 원조를 하고 있다는 건, 모두가 다 십시일반으로 날 돕고 있다는 건 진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고, 지금은 한 푼 한 푼이 어, 굉장히 소중하고 귀하거든요. 총선은 어떻게 내다보고 어떻게 변화가 되고 이런 것들을 새치어로 짓거리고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<laughs> 사실 개판이거든요. <laughs> 진짜 아유 정말 희망적인 얘기들을 전달하고 희망적인 얘기들 속에서 살고 싶은 제가 뭐 크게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역시나 늘 항상 지난번에도 강조를 했지만 야당의 승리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<laughs> 새로 창당한 당들이 또 끼어들어서 조국님도 그렇고 뭐 다들 뭐 <laughs> 엄청 좋다고도 하고 뭐, 어, 이렇게, 어, 가세가 좀 올라가고 있다고들도 하고 여러 가지 말들을 하고 있는데, 글쎄요.
개판인 것 같아요. <laughs> 도대체 뭐를 얘기하고자 하는 건지, 뭘 위해서 <laughs> 검찰을 개혁하겠다고 하는 건지, 도대체 지금 당장 하루하루 살기가 힘들고 세금 하나 내기가 힘들고 도시가스 요금 조금 따뜻하게 지내고 나니까 금방 있지 올라가고, 세탁기 몇 번 더 돌리고 나니까 수도세 장난 아니게 나오고, 지금 현실이 몸으로 체감하는 이 물가가 장난이 아닌데 뭘 개혁하겠다는 건지, 뭘 개혁해서 얼만큼 서민들을 잘 살게 하겠다고 하는 건지 좀 이해는 안 가요. 어, 내년도, 올해도, 이천삼십 년도까지 앞으로 남아있는 오, 육 년 정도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. 너무 어려워서 말문이 자꾸 막힐 정도가 되는데요. 많이 어렵고 힘든 이 와중에도 그래도 소박하게라도 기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힘들 낼 수 있도록 오늘도 열심히 두 손 모아 모든 기운을 모으려고 애쓰겠습니다, 여러분. 정권에 대한 얘기, 선거에 대한 얘기는 사실 별로 하고 싶지 않아서요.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